자, 안녕하세요 형님들, 너티입니다. 2월 4일 오픈 예정인 게임이 하나 있어가지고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건즈업 모바일이라고 합니다. 건즈업 모바일은 보시는 바와 같이 타워 디펜스 온라인 PVP 전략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병력을 키우고 키운 병력들은 명령을 내려가지고 싸우거나 지원을 할 수 있으며 탱크 및 비행체를 이용한 공격까지 할 수 있고 전투에서 승리를 해서 얻을 수 있는 전리품으로 군사력을 강화하고 커스터마이징도 할 수 있다고 하니 꼭 이겨서 전리품을 챙기실 수 있도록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플레이어의 기지도 만나서 전투도 할 수 있고 여러 컨텐츠를 통해서 좀비도 잡을 수 있고 수감된 죄수들도 탈옥시킬 수 있다고 하니 PVP 외에 다른 컨텐츠들도 즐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마무리되고 나서 추가적으로 사전 예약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요 병과 소개라고 돼 있고요. 자, 사이트 여기 들어오시면은 주요 병과 소개라고 돼 있고, 여기 보병, 돌격병, 로켓 사수, 그 다음에 저격수, 유탄 발사병, 자, 의무병 이렇게 일반적으로 나와 있는 병과를 소개를 해주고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또 게임에 대한 소개를 또 간단히 해주고 있습니다. 스크린샷으로 여기 이렇게 천천히 또 둘러보시면서 어떤 게임인지 대충 감 익히시면 될 것 같고요. 위로 또 올려보시면은 여기 또 티저 영상이 나와 있어요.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티저 영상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일단 되게 보시면은 게임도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고 기대가 되는 게임이긴 합니다. 일단 나와보면 알겠지만 한번 해보고 싶어서 저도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위칸 가시면 사전 예약하라고 이렇게 또 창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 창을 누르시고, 자, 입영 신청서라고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 입영 신청 진행 중, 자, 2021년 8월 10일부터 정시 출시일까지 라고 되어 있는데 2월 4일이 정식 출시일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정해진 거는 2월 4일로 알고 있고요. 그날 되기 전에 미리 사전 예약을 하셔가지고 사전 예약 보상을 미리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병장, 탄약 가득, 골드 가득, 보석 가득, 보석 가방 해가지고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도 지금 사전 예약을 해놓은 상태라서 다른 이제 좀 게임을 즐기시려고 하시는 분들 혹은 호기심이 좀 생기신 분들은 이거를 사전 예약을 미리 하셔가지고 혜택을 받으신 다음에 게임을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너티TV의 너티였고요. 사전 예약 꼭 하시고 즐기실 분들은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